나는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야, 사실은. 나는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이 사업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건 하고 있어야 되잖아. 하고 있어야 그게 안 되는 때도 있고 못 되는 때도 당연히 있겠지만 반대로 하고 있어야 또 잘 되는 날도 오잖아.
그렇죠.
그런데 이거를 계속 안 되는 경험, 경험만 하다가 그 경험에 지쳐서 그만두면 이건 안 되는 사업이다라고 해서 다시는 안 할 수도 있잖아. 그게 제일 사실은 어떻게 얘기를 하지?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느냐 했느냐가. 안녕하세요. 예, 달라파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육아대리입니다.
지난달 칠월 달에 우리 센터에서 엄청나게 좋은 일이 많이 있었잖아.
네.
나는 막 돌아다니느라 바쁘니까 센터에 주로 있는 우리 육아 대디님이 보셨을 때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났어요?
주부셀러님, 레고님 대박이 터졌고 그분들에 가려서 사실 묻혀있는 분들이 많이 있죠.
음, 음.
예, 빅파워 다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예전에였으면은 정말 이 정도 매출이면 많이 막 이렇게 할 사람 참 많이 있더라.
옛날이었으면 되게 큰 성과였을 텐데 한 오백 달성하고 순수익 천 달성하고 이런 게 큰 성과였을 텐데 지금 주부셀러님이 얼마가 나왔지? 이억 삼천.
예, 이억 사천, 삼천.
순수익이 거의 사천대.
네.
레고님도 되게 많이 나왔잖아.
일억 팔천.
그거는 이제 누적이 이억이 넘었어. 순수익은 거의 뭐 삼천 넘겠네.
네.
엄청나네. 그리고 또 순수익 오백만 원도 많고 천만 원 달성한 분도 꽤 되고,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거의 매출이 두세 배씩은 다 늘은 거지.
네. 그렇죠. 두 분이 이제 판매가 잘 되면서 시너지 효과로 이제 다른 분들도 그렇게 성과가 좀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.
음. 음. 두루두루 잘 된 게 특징이네. 칠월 달에.
네, 그렇죠.
우리 육아 대디님도 매출이 많이 늘었잖아.
네, 많이 늘었어요.
얼마나 늘었죠?
저번에 인터뷰 했을 때보다 이천만 원 이상 매출이 늘어서 칠월 달은 아마 육천, 육천오백 정도 나왔고요.
매출이
이건 한 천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
순수익은? 이, 이따가 저기 인증.
광고비는 제외 안 한 거고요. 네, 드릴게요.
아, 그 다음에 우리 육아 대디님이 삶의 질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. 온라인 사업을 하고 나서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아졌다.
네.
어떤 점에서 그래요?
일은 많이 했어요. 잠도 많이 못 잤고 힘들었는데 그 힘든 게 좀 다른 것 같아요. 남의 일을 해서 회사 다닐 때는 이제 어떻게 보면 남의 일이죠. 남의 일인데 그때 늦게까지 일하고 이랬던 거랑 지금 제 일을 하면서 늦게까지 하는 거는 천지 차이인 것 같아요.
음, 음,
마인드부터 좀 다르고요. 일단 일단 더 하고 싶죠.
음, 마인드가 어떤데?
더 팔고 싶고 재밌죠.
음.
일단 하루가 기대되고 회사 다닐 때는 출근하기가 무서운, 출근하기가 너무 싫었고 끌려가는 느낌이었고.
그때 그 직장 생활을 한 지가 적어도 뭐 오, 육 년 이상 됐을 거고, 나름대로 팔 년?
팔 년 됐죠. 팔 년.
나름대로 직책도 높아서 겉에서 봤을 때는 안정적이다 이렇게 느꼈을 텐데 실상 본인은?
팔 년 다닌 거 치고 대리 높지도 않았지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책임이 쥐어지는, 어디 가도 그렇잖아요.
음, 음, 음.
더 부담이 많이 됐었죠.
즐거운 생활은 꿈을 못 꿨겠네.
그렇죠. 여행을 좋아하는데 휴가 때나 장기 여행이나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건 꾸기 힘들었죠.
음.
그런 꿈을.
우리 센터에 육아대디님의 회사 후배가 <laughs> 들어왔잖아요.
제가 센터 일월에 입주해서 열심히 다니고 있을 때 연락이 왔어요. 갑자기. 그 어떻게 된 일이냐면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그 다음 달에 이 후배가 또 그만뒀어요.
음.
회사를. 저랑 같은 결이 아니고 이 친구는 이제 더 좋은, 더 큰 회사로 이직을 했죠. 거기가 너무 힘들었나 봐요. 전에 저랑 같이 다니던 회사가 오히려 더 좋다고 천국이라면서 힘들어 했었는데 갑자기 달라파파님 강의를 들었다고 연락이 오더라고요.
음. 음. 힘들어서 들었나?
<laughs> 예전부터 뭐 생각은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. 온라인 사업 하겠다 생각은 다들 하지만 카테고리는 어떻게 시작해야 되고 이런 거 막막하잖아요.
음,
주변에 이제 아무래도 제가 있다 보니까 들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센터를 들어와라.
그때는 회사를 퇴직을 했던 거에 다닐 때야.
그것까지는 자세히 모르겠네요. 그래서 센터를 오게 됐죠.
근데 내가 아는 또 스토리가 또 있어. 나랑 면담을 했잖아, 들어오기 전에. 그런 얘기를 했어. 뭔가 이제 본인이 이 전까지는 자기의 의지대로 뭘 한 게 아니라 주변에서 권했던, 바랬던 그런 삶을 계속 쭉 살아왔다. 그렇게 살다가, 살다가 보니 그런 순간 있잖아. 뭔가 이게 맞는 건가? 내 의지대로 뭘 하고 싶다. 그런 걸 많이 느꼈었는데 이게 그게 된 것 같다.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. 몰랐지.
네, 그건 몰랐죠. 아무래도 그럴 수 있죠, 진짜.
음.
어떻게 보면 이 선택도 본인이 한 선택이고 누가 이것도 시켜서 회사 그만두고 한 건 아니잖아요.
어떻게 보면 그 친구 입장에서는 본인의 의지대로 뭔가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했던 거지.
굉장히 중요한 결정이죠.
그러니까.
저도 마찬가지고.
음, 누구나 다 중요한데 그 친구한테는 그런 의미로 이제 중요했던 거지.
네. 아, 네, 그렇죠.
음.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왔는데 들어오라고 했어?
네, 센터 들어오라고 했죠.
그랬는데 알기로는 뭔가 이렇게 사업이 초반부터 막 잘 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조용히 하지 않았었나?
힘들었죠. 초반에 좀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사실 뭐 제가 아이템을 던져줄 수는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걱정을 속으로 많이 했어요. 이 친구가 잘 안 되면 어떡하지?
음, 그렇지. 당연히 들지, 그런 생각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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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었는데 이번 달에 그 친구도 굉장히 잘 됐죠.
미안하기도 하고 괜히 끌어들인 것 같고. 아, 다행이네.
네, 열심히 했어요.
얼마나 잘 된 거지?
순이익으로 따졌을 때 일곱, 여덟 배?
얼마나 그게?
제가 듣기로는 칠백 정도.
칠백 정도 순위 엄청나게 성장을 했네.
예. 그렇죠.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.
그게 몇 개월 된 거지?
삼월부터 거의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예, 팔월인가 거의 사, 오 개월 됐죠.
삼월부터. 그 친구가 매출이 나와서 다행도 다행이지만 그것보다도 만약에 뭔가 그렇게 안 되는 상태로 계속 갔으면 중간에 포기하고 이건 안 되는 사업이다라고 생각했을 거 아니야.
그렇죠.
나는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야, 사실은. 나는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이 사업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건 하고 있어야 되잖아. 하고 있어야 그게 안 되는 때도 있고 못 되는 때도 당연히 있겠지만 반대로 하고 있어야 또 잘 되는 날도 오잖아.
그렇죠.
그런데 이거를 계속 안 되는 경험, 경험만 하다가 그 경험에 지쳐서 그만두면 이건 안 되는 사업이다라고 해서 다시는 안 할 수도 있잖아. 그게 제일 사실은 어떻게 얘기를 하지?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느냐 했느냐가.
다시 회사를 다녀야 되나? 이렇게 고민도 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근데 지금은 최근에 얘기하기로는 지금은 너무 좋다고 또 예, 얘기하고 있고요.
너무 좋다. 이거 하길 잘했다.
네.
아, 다행이다. <laughs> 어쨌든 본인도 이 친구가 여기 들어오는데 일조를 했으니 잘 된 게 또 기쁠 거잖아.
네. 좋죠. 아무래도.
같이 잘 되는 게 더 좋은 거야. 혼자 잘 되는 것보다.
그렇죠. 그럼요. 진짜.
맞아. 우리 육아 대디님이 이 사업을 시작한 지가 뭔가 이렇게 딱 하다 빵 터져가지고 이렇게 된 건 아니고 서서히 이렇게 올라온 것 같아.
지금 일 년
답답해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 하면서. 근데 봤을 때는 좀 그렇진 않았던 것 같거든. 즐겁게 해야 된다고 하나? 뭐 그런 게 보였었는데 직장을 다니다가 이제 전업을 한 거잖아. 전직을 한 거지. 이렇게 성공적으로 안착을 할 수 있었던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이유는 뭘까?
처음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
처음에 되게 잘 안 될 때는 저도 조급하고 되게 불안했었는데 한번 팔아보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
음, 음, 음,
당장에 판매가 잘 안 되더라도 언젠가는 꼭 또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, 그게 하나둘씩 만들어지면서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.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알려주는 거를 암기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
음, 음,
제가 뭐 모든 이과, 이과 출신의 사람들은 다 그렇겠지만
음. 의심만 스타일. <laughs>
의심도 물론 많았고, 이게 이렇다라고 했을 때 아 그냥 이런 거구나가 아니고 왜 이렇지를 생각을 했어요.
음,
뭐 네이버 로직도 마찬가지고 이건 왜 이렇지?
음, 음, 음,
라고 계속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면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고, 하여튼 그게 좀 비결?
음. 이거를 또 오해할 수 있어. 처음 시작하거나 이제 초보이신 그런 우리 그 셀러분들이 많이 보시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일정 기간까지는 그 모르는 분야에 들어온 거잖아. 가장 먼저가 테스트를 하기보다는 의심을 하기보다는 일단 믿고서 쭉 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?
그럼요. 처음에는 공부를 안 했어요. 그러니까 알려주신 대로 일단은 하자.
음, 음,
저는 왜냐면 이 온라인 사업이라는 걸 처음 했기 때문에 물론 그 생각은 들었지만 일단 알려준 대로 좀 하자였어요.
음.
정말 한 이천 개, 세 달? 세 달 됐던 것 같습니다.
그렇게 세 달을 하면서 가장 얻었던 건 뭐야?
지금 생각하면
없어? <laughs> 아니 없어?
뭐가 있지? 잠깐만요. 아,
아니 뭐 금지 성분이라도 뭐 성분이라도 이렇게 익숙해졌을 거 아니야. 어?
아, 그런 건 있죠. 그런 건 있죠.
그니까
그런 건 있죠. 당연히. 네, 당연히 있죠. 이 업무에 대한 것들이 되게 익숙해졌고 되게 손이 좀 빨라졌었어요.
손이 빨라지고 업무에 익숙해지고
계속 키워드도 연구하게 되고 아무래도
그러면서 뭔가 이렇게 이 사업을 하기 위한 기초가 다져진 거는 맞아.
예, 맞죠. 지금은 사실 되게 건방진 생각일 수도 있지만 뭐라도 다 팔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 아니 그 건방진 게 아니고 당연한 거야.
예, 예,
셀러는 원래 그래야 돼. 싼 걸 던져줘야 팔 수 있는 게 아니고 뭐든 다 팔 수 있어야 돼.
예.
그거라고 생각해 개인적으로. 이제 앞으로의 목표.
오래오래 하고 싶어요. 이 일을.
그 말이 너무 좋다.
네, 오래오래 하고 싶고요. 이제 알았어요.
뭐를.
장사가 제
적성이 맞아?
적성에 맞더라고요.
아, 진짜?
예, 재밌어요. 일단 아직도 재밌어요.
음. 그렇게.
최근에도 막 새벽 한 시, 두 시에 자고 하는데 그래도 재밌어요.
음.
진짜 오래오래 하고 싶고, 특히 달라파파님한테 많이 배우고 싶고, 예, 오래오래 재밌게 하고 싶습니다.
너한테? 음. 오케이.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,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잘 아직 못하고 있는 또는 아직 안 한 그런 분들일 수 있잖아.
네.
그런 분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한마디가 있다면.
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음.
예, 네.
포기하지 마라.
오프라인 사업에 내가 돈을 투자했다는 생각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 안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.
음. 되지.
예, 무조건 됩니다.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
무조건 되지. 포기하지 않으면 되지.
예, 네.
나도 그렇게 믿어.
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그게 제일 중요하지. 여기까지 우리 육아대디님과 어, 얘기를 나눠봤고요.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